으아.
내 폭파.
으아. 소연이 쓰러뜨리자. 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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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으. 흐.
또 나왔어.
흐. <laughs> 쓰러뜨리자. 으아.
내
내가 쓰러뜨리는데, 일어나야지.
왜 했어?
으아. 으아. 목 아파. 펀치 너무 강해요.
내 공격을 하면 아프지?
싸대기. 벌킹, 그 양발킹. 우와. 수현이 봐, 이런 킥 할 줄 알아. 와, 다시 해봐.
양발킥!
응.
양발킥.
양발킥!
양발킥?
이야.
양발킥!
우와, 이야. 니킥. 니킥. 니킥 무릎으로 하는 건데, 무릎으로.
엉덩이킥?
<laughs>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, 변태 엉덩이 킥이네, 변태 엉덩이. 너무 아파.